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꿀복두친의 효입니다. 이번 영상은 도전의 탑 하층에서 돼지 저금통을 파는 뭐 그런 영상입니다. 일주일에 한도까지 팔아야 되는 키나가 사억 삼천만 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사억 삼천만 키나. 이제 그거를 잊지 말고 주마다 갱신되는 거니 꼭 그건 파셔라 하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영상과 다르게 내가 판매할 때는 돼지 금액이 저 금액이 아닌데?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거는 자신의 대바 멤버십 레벨에 맞춰서 금액이 산정되는 거기 때문에 어, 대바 멤버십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러분들의 돼지 가격은 쭉쭉쭉 올라가게 됩니다. 맥시멈 삼천만 원까지 가요. 돼지 저금통 어떠세요? 쏠쏠하죠? 내가 이번 주에 너무 바빠서 게임을 못했어. 그래서 인던도 못 가고 한도 키나도 못 채웠네. 그럴 땐 하층이 답입니다. 저는 지금 저 열두 캐릭을 도는데 한 시간 좀 걸린 것 같기는 해요. 참고로 저 계정은 음, 여태까지 보신 계정이 아니잖아요. 제 계정이 아니고 제 부계정이에요. 계정이 달라요. 그래서 치피도 뭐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깡통이에요, 깡통. 그냥 공급 변신 하나 갖고 있는 거. 여러분들은 계정을 하나 만들어서 대바 멤버십 끊어놨다면 분명히 주신의 물약을 줄 거예요. 주신의 물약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계륵 믿고. 자, 이제 비싸진 키나 모으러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